사 학년이에요. 사 학년. 네. 자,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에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가 한 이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한 일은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그래 그렇지.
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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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우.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현우 아까 그랬는데.
못하리로다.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의인들의 길은 아.
시편 일 편 말씀.
시편 일 편 말씀 하고요. 자, 시편 이십삼 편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아멘. 수고하셨어요.